이번 시간에는 여전히 대회에서 높은 픽률을 보여준 거스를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스의 픽률이 왜 이렇게 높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거스를 픽할 때 주의할 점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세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파워는 두 번째 스타파워가 무조건 더 좋은 스타파워죠. 거스를 포함한 모든 팀원이 피해량 증가를 받을 수 있어 라인전을 강하게 가져가거나 역킬각도 잡기 좋아 추천해요. 가젯은 첫 번째 가젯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거스를 상대하는 입장에서 난감한 부분이 강화 평타 사용 후 1가젯 그리고 궁극기로 연계되는 상황이죠. 만약 1가젯이 없다면 거스의 강한 타이밍이 사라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혹시나 1스파 2가젯으로 유령을 만들어 힐하면 좋지 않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상대 진영에 있는 유령을 계속 먹을 수 있다는 건 거스가 아니라 미드 에드거를 해도 이길 수준의 실력 차이였다는 것이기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힐을 할 거면 바이런이나 제용을 하십시오. 기어는 보호막 기어 고정에 부시가 많으면 시야 기어, 오픈맵이면 피해 기어를 추천합니다. 혹시나 내가 에임이 말도 안 되게 좋아서 가젯 쿨다운 기어 정도는 들어야 쿨타임을 돌릴 수 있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거의 안 나오기도 하고 거스가 피해 기어 발동시킨 상황에서 2스파 보호막을 받아 적을 때리면 3000딜이 넘어가기 때문에 다른 기어와 시너지를 받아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렇다면 거스의 카운터는 뭘까요? 일단 현재 메타를 기준으로 하면 거스가 열심히 해도 킬각을 피할 수 없는 릴리나 알리 같은 brawler가 있겠네요. 다른 brawler들은 거스 입장에서 귀찮긴 하지만 못 이긴다 수준은 아니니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거스의 기초적인 세팅과 카운터입니다. 그런데 이 거스 대체 왜 많이 쓰이는 걸까요? 그 이유에 관한 힌트는 현재 메타에 있습니다. 현재 메타는 주도권 있는 brawler가 후반 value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그런 brawler가 인기인데요. 거스는 기본적으로 라인전이 준수한 편이라 주도권은 확보가 되었고 3타 1가젯 궁극기 타이밍의 순간 value, 그리고 하이퍼차지 궁극기 자체 value도 준수해 높은 픽률을 보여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스가 마냥 국밥pick이라고만 하기엔 애매한데요. 이는 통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픽률이 높은 다른 brawler들을 보면 거의 다 밴이 어느 정도 됐는데 거스는 밴율이 0%입니다. 이 지표가 의미하는 건 상대가 거스를 1pick으로 가져갈 일이 없다는 것, 1pick으로 먹어도 더 사기 픽 2개 먹으면 된다는 걸 프로들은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 팀 랜덤 큐가 무지성 거스 1pick을 가져간다면 그래, 더러운 틱이나 에드거보단 귀여운 거스가 낫지, 이렇게 생각해주는 게 좋으나 여러분들은 밴 픽을 보고 해당 모드와 맵에서 가장 적절한 brawler를 뽑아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가장 적절한 brawler를 모르겠다면 제 다른 영상을 보시면 되니 구독을 눌러 다음에 올라올 영상을 시청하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댓글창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하이프 버튼을 누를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우리는 거스의 기초적인 세팅, 그리고 거스의 장점과 주의할 점까지 알아봤네요. 지금부터는 거스를 할 때의 운영과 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천천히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스가 상대 에모를 계산하고 유령 스택과 궁극기 타이밍을 계산해서 하면 암살도 가능하고 여러가지 플레이가 가능해요. 천천히 해주다가 거스가 세대를 마친 타이밍부터는 조금 공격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강화 평타, 가젯, 궁극기가 모두 도는 시간이기 때문이죠. 거스가 진짜 센 타이밍이라 이걸 이용해서 주도권을 강하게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 거스의 강한 타이밍을 활용하기 위한 팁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두 가지의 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궁극기 사용 방법입니다. 사람들이 거스를 할 때 때 궁극기를 우리 팀한테 어떻게 주냐, 너무 어렵다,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아요. 무조건 줄 수 있는 거 아니면 오토궁으로 자기 자신에게 쓰는 게 낫습니다. 만약 궁극기를 썼다가 실수로 밀치기로 상대를 살려주거나 궁극기를 못 맞히면 답이 없어요. 그리고 랜덤 큐는 상당수가 궁이 오는 줄도 모르고 의도치 않게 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피할 수 없는 거리에서 주는 게 아니면 보호막을 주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그래서 거스와 시너지가 나는 brawler를 꼽으면 칼, 그레이, 멜로디 등 도착 지점이 확실하게 정해진 이동기가 있는 brawler들이 시너지가 나요. 우리 팀이 도착하는 위치에 궁극기를 던지면 되니 말이죠. 그리고 거스 할 때 미리 보호막을 주고 궁 줬으니 이제 들어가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그리 좋지 않습니다. 일단 진입각이 아닐 가능성도 있고 이스파랑 보호막 효율이 너무 떨어지거든요. 마지막 싸움이라 궁을 미리 주는 경우가 아니면 추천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두 번째 팁은 가젯 사용법입니다. 가젯을 확실하게 사용하려면 가젯을 맞는 상대팀 입장에서 보는 게 좋은데요. 거스가 강화 평타를 가지고 있을 때 보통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대처합니다. 첫 번째는 킬각을 피하려고 뒤로 빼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예 풀피일 때 평타 가젯을 맞아주고 킬각을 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첫 번째 방법으로 대처한다면 상대가 피타임 하기 전까지 라인을 밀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라인에 영향력을 줘서 라인 미는 걸 도와주거나 상대가 피타임을 하는 동안 강화 평타로 위협하며 라인을 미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상대가 두 번째 방법으로 대처한다면 유령을 터트려도 되고 안 터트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거스 가젯 효율을 줄이기 위해 하는 행동인데 굳이 가젯으로 맞대응할 필요는 없죠. 라인을 밀고 회복용으로 유령을 받거나 상대가 해당 영역을 못 밟게 하는 용도로 보관해놓고 사용할 수 있으니 상황에 맞게 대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거스의 이론을 못 알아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렵지도 않고 성능도 준수하며 귀여운 픽이지만 고점을 뽑기 위해서라면 좀 더 신중한 플레이와 연습이 필요합니다. 저는 거스를 어떻게 쓰는지 실전 강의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픽 순서는 자넷, 러프스, 거스, 리코, 올리, 미플이고요. 다른 brawler랑 다르게 거스는 올리한테 평타 4대를 맞아도 살고 최면에 걸려도 궁극기 반응만 하면 돼서 그리 귀찮은 상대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게임은 사실 캐리하진 않았고 1인분 정도 하면서 묻어가긴 했지만 이긴 판은 전부 no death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젬 그랩 미드는 죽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초반 라인전 견적을 보면 거스가 조금 더 편하긴 하겠지만 자넷도 1가젯을 이용하면 거스 평타를 막을 수 있죠. 다음 판에도 언급될 것 같긴 한데 이건 안 도와주고 버리는 게 맞아요. 러프스가 미드로 빠졌기 때문에 도와주러 가면 두 명 다같이 맞으면서 하차만 채워줍니다. 올리가 위험할 수 있긴 하지만 궁극기 채우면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올리 혼자서는 적 못 잡아요. 수동의 힘을 쓸 걸 그랬어요. 귀찮아서 오토만 눌렀거든요. 그래도 미플 캐리, 미드로 와서 리코도 가두고 다 잡아줬습니다. 러프스 보급을 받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딜이 정말 강력합니다. 저게 죽네요. 미플아, 넌 죽지 않는다. 까비, 이게 죽네.
러프스님 밑벽을 부숴줘야죠. 이건 양각 빠르게 잡아줍시다. 잼 상황이 불리하긴 하지만 괜찮아요. 라인 유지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저도 미플 궁극기 이용해서 이득 봐줬습니다. 올리 하차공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미리 뒤로 빠져서 포커싱 안 당할 정도의 포지션을 잡았고요. 최면 직전에 궁극기를 써서 버텨냅니다. 올리가 하차 타이밍에 점프를 잘 뛰긴 했지만 올리 딜만으로는 거스를 잡아낼 수 없죠. 미플이 벽을 잘 쳐서 gem 3개를 먹었고요. 여러분, 전 라운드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러프스가 미드로 빠지니까 올리 입장에서 너무 편하게 사이드 벽을 먹었어요. 이럴 때는 오른쪽 끝으로 빠져야 양각을 잡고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라인 잠겼고 이러면 사실 복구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다행히 올리를 잡긴 했고요. 러프스 살려줍시다. 이거 안 닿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미플궁 판정이 넓네요. 강화 평타가 쳤죠? 방심하면 죽는 겁니다. 미플한테 궁극기를 주면서 못 줘도 하차 속도에 오토 에임 쓰면 리코의 탄속으로는 미플을 따라갈 수 없어요.